지금 브루스가 지금, 아, 레이튼 못 잡죠, 이거. 공 빡쳤죠, 지금?
어? 이거 언제 오셨어요? 전화 하셨어요?
오, 스텔라가, 아, 그런 건 없어요.
깜짝 놀랐네. 형 언제 오신, 방금 오신 거예요? 아, 그래요?
이거 저한테 전화하시지. 아, 그때 있어요? 형, 누가 쓰시래요? 그러니까요.
아니다, 진짜 깠다.
그럼 이제 힘좀 드려볼게.
그래서 한번 호자 한번 간보는데, 사실 여기 지금 호자 따지는 상황은 아니에요. 무리하고 있는 거죠, 지금.
빨리 똑똑하세요.
어? 스타 한번 먹었어?
지금 한타가, 오, 이거 레이튼 밀었죠, 지금?
오!
근데 이거 아이작이 아웃되면 이기죠, 이거? 가위 했는데, 아, 이거 호자를 일단 땄어요.
네. 아, 근데,
근데 이게, 장벽, 아, 이거 연봉파 들어갔죠, 이거? 네, 장벽 들어갔고, 이거 초진공 각이죠? 바진공!
엄청 잘 들어갔는데, 아, 드랙이 지금 분열창이, 아, 분열창이 뻔했어요.
바진공 들어갔는데, 이거 지금, 아, 분열창이 쿨이었죠, 이거. 이거 쿨인데 돌아오자마자 급하게 썼다가, 투창 한 방인데, 아, 이거 잡기까지.
잡았어요. 이건 죽었어요. 이건 죽었고요.
이건 죽었죠. 지금 미셸 더 톡했고요.
여기서,
일단은, 예, 빨리 타겟팅해서 지금 나이를 먼저 잘라내는 모습. 아, 이거.
아, 드랙이 약간 스킬을 뻔내고 있죠.
<laughs> 지금 드래기 다.
그래도 평타는 다 맞춰요. 신기해요.
야, 아직도 안 죽었어? <laughs> 레이튼 컷 당했죠? 이거 끝내야 되는데 지금 샬롯 싱크 남아있죠?
샬럿 싱크만 조심한다면 지금 끝내는 각이 나와요.
네.
아이작이 먼저 들어오고 샬럿 싱크 했죠.
근데 지금 스텔라가 기어가 있다는 게 문제예요.
오, 싱크, 아,
싱크! 아, 가시방패! 역시 가시방패. 연동파. 이것들이 또, 이거 망했죠, 이거.
기어가 나왔어요. 아, 기어가 정말 잘 나왔죠. 끝났어요.
망했어요, 이거. 어, 뭐야, 이거 뭔 소리야.
오, 아이작 그 상황에서 스텔라를 돌렸어요. 아, 스텔라가 아니라.
뭐야, 이거.
어우,
몇 바퀴를 돌리네? 이거 미셸 어지럽겠다, 야.
멈추지 않아요, 도는 걸.
이거 팽이야, 팽이?
한 30바퀴 도는 줄 알았어요.
몇 바퀴를. 아. 그래도 뭐, 오종인 나쁘지 않게 했네요.
아직 안 끝났어요.
일렉 버스트, 썬더클랩, 전자기 방출, 벼락. 와, 이거 디렉트로 녹았고, 끝, 이미 게임 터졌죠. 31.